어, 여기 A다, A다.
A야?
누구보다 빠르게 내가 달려가고 있어. 드럭키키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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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럭키키키.
몇 명 더 밑에 있었어. 근데
가스 가스 가스. 나 삥삥 하러 왔어요? 와. 막아요. 세 명 정도 있었는데 미안하다.
야, shotgun 뭐야? 야, shotgun 뭐야?
Wow. This is shotgun.
와우, 한 명만 더 죽였으면 됐는데. <laughs> 아니.
<laughs>
걷지마, 걷지마, 걷지마. 아, 걸어, 걸어, 걸어.
아, aim 진짜 개 집, 집착났네.
있을 거거든? 얘에서 존버 타면 돼.
형, 아, 이거 야, 지켜, 지켜, 지켜. 내가, 내가, 내가 자를게.
자르고 와.
저기 간다.
뒤에 있네. 소리 난 거 같아.
죽겠다.
와! 야, 이게 왜.
Nice.
왜 나만 갈구는데.
나만 계속 갈구냐, 씨발 새끼야.
왼쪽? Nice.
여기서 뻑이라, 그냥. 야, 저 집 위에 올라가 있는 거 어때?
야, nice.
<laughs>
빡가능인데?
어!
와.
나.
야, 궁을.